이 식빵 커팅이 너무 뭔가 얇아요. 여기 두껍게 이 콜드피크 베이크샵에서 이거 아니 구독자 그 천 명이 되면은 수익 신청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제가 그걸 막 검색을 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청을 했는데 영 점 영삼 달러더라고요. 어, 사십오 원. 대전을 왔는데 오스하우스 피자를 안 먹고 간다? 그러면 진짜 온 게 아니에요. 오스하우스의 멋짐을 아무도 모를 거야. 조각 피자 두 개요. 네. 진짜 이 감성. 옛날에 제 친구가 여기서 알바했단 말이에요. 음, 나 왜 이렇게 옛날 게 좋은지 모르겠어. 이 팬피자에 고소함 있다니까요. 기름지고 치즈가 진짜 맛있어. 여기 오스하우스는 피자고 옆에 시주는 와플이에요. 음. 이 후추 소금빵이 맛있거든. 붙어봐요. 음, 진짜 맛있어. 이 콜드피크 베이크샵에서 이거 파스구마 휘낭시에 꼭 사세요.
쭉 따라가셔야 돼요. 쭉, 쭉, 쭉 따라가셔야 돼요. 쭉. 이게 무슨 일이야? 자, 오늘 샌드위치 정거장에 왔습니다. 미쳤죠? <laughs> 광기. 오전 열한 시예요, 지금. 현이 거랑 내 거 하나씩. 현이 좋아할 것 같아. 응. 두 개. 어. 그 다음에 저 현이 좋아하는 거. 어, 어, 무서워.
오, 웬일이야. 뭔 난리야.
브리치즈 샌드위치 살 거야.
진짜 손이 빨라졌는구만.
<laughs> 아, 엄마 왜 이렇게 웃겨.
이거 담아?
응, 그거 하나 담아줘. 잠봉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저의 샌드위치 편, 영상 중에 샌드위치 편 한번 봐주시면 더 맛있는 데 많거든요. 이거 성심당 샌드위치에서 파는 거예요. 다른 샌드위치들은 다들 다 집어가셔가지고 못 샀어요. 응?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극동제과. 어릴 때 추억의 이 빵집. 이 계피만두를 엄청 좋아해. 맛있겠다. 옛날에 여기 엄마 호두 들어간 것도 맛있었는데, 그치? 어, 맛있게 생겼다. 엄마 롤케이크 맛있겠지?
음,
음, 맛있어.
어머, 보들보들하고.
와, 씨, 모카케이크 오랜만이다. 와, 여기
네.
뭐 갓 나온 과일 뭐. 조청? 와우. 묵직하다. 여기 떡 파는 데서 소금빵. 아니, 여기 현금밖에 안 돼요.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근데 오랜만에 길빵하는데요? 맛있네. 와, 씨, 역시. 아, 미쳤다. 응, 응. 와, 씨. 와, 너무 맛있는데? 아니, 원래 쌀 섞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은 제가 사가려고요. 김치만두랑 볶기만두 그리고 집에 왕만두 찐빵까지 사가야지. 튀김만두는 먹고 가야지. 맛있겠다리? 근데 또 피가 너무 얇아도 안 돼. 너무 속 비치는 것보다는 좀 피가 적당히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저는 밀가루 덕후니까. 맛있겠다. 음? 진짜 만두 열 개야. 완전 쟁여야 돼요. 이건 냉동실에. 두고두고 며칠씩 먹을 거예요. 차 너무 귀엽죠? 근데 단 케이크 먹을 때는 이렇게 안 단 차를 먹어야 돼요. 잘 넘어가게.
천천히 드세요.
음! 음! 아. 아니, 근데 딸기에 피스타치오 조합은 누가 생각해낸 걸까요? 음. 음. 예전에 제가 샌드위치 편인가 빵집 편 올리고 한 분이 소개시켜 주셨는데 여기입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장님 진짜 친절하셔. 제가 시킨 게 가지 샌드위치 반, 가지 샌드위치 반 사이즈랑 이거 단호박 수프 세트에서 만 이천 원이에요. 안에 재료 되게 많이 들어있죠. 아, 나 이거 단골 될 것 같아. 진심이야. 음. 약간 설탕 안, 아예 설탕 같은 거 하나도 안 쓰신 것 같아요. 음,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요. 몇 번씩 가는 집들은 사장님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한 번 먹었을 때 맛은 있지만 기분이 나쁘면은 안 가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또 지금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 아, 일곱 시 한 이십 분 됐어요. 지금 파셀이라는 빵집에 갑니다. 여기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밖에 안 열어요. 그럼 지금 자전거를 타고 출발. 이제 여기 벚꽃 필 건데 여기서부터 또 벚꽃 터널이에요. 되게 좋아요. 여기는 유성, 유성? 아무튼 유성입니다. 쭉 어, 했던.
여기 이제 오시면은 솔직히 반차 쓰고 오셔야 돼요. 거의 다 왔다. 어? 어, 근데 왜 파셀이 더 먹기가 힘드냐면은 성심당은 줄을 서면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목금토밖에 안 하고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 반밖에 안 하니까 빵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더 먹기 어려운 빵이라고 제가 한 거죠. 아, 여기 다들 차 안에 계시거든요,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파셀 한 삼십 분 이상 기다려야 돼서 앞에 파리바게뜨 왔어요. 빵집 가면서 빵 먹으면서 기다리기. 이제 제 차례. 맞아요. 다 됐어요? 응.
저희 맛있게 드시는 방법 하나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게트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바게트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도 하나는 내가 가져왔다고. 음. 네. 빵 정리하기 전에 좀 먹어볼게요. <laughs> 엄마 때문에 못 찍겠잖아. <laughs> 어, 맛있다. 올리브유에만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안에 기공도 좋아. 음.
끝까지 안 썰려 있어서 좀 잘라줘야 돼요. 이거는 그냥 플레인. 이거는 무화과. 제가 좋아하는 버터예요, 이게. 음! 커피랑 먹기엔 스콘이죠? 근데 파셀에서 스콘은 처음 먹어봐요. 엄마랑만 나눠 먹기. 커피랑 먹어봐. 음! 맛있는데 나는 그냥 바게트나 건강빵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근데 또 버터 바르니까 마음이 바뀐다고 하네. 음. 음.